예, 말씀 잘 들으셨죠? <clears throat> 도움이 되실 줄 믿습니다. 예, 조금 얘기를 더 하고요. 예, 그리고 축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예, 갈라디아서를 조금 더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 좋은 성경입니다. 갈라디아서는 귀한 말씀입니다. 4장 22절을 좀 읽을게요. 예, 제 얘기는 짧습니다. 10분 정도 될 겁니다. 기록된 바 아브라함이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계집종에게서 하나는 자유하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나 계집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하는 여자에게서는 <coughs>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가라. 이 하가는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데니 저가 그 자녀들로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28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랬고요. 31절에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계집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하는 여자의 자녀니라 그랬습니다. 갈라디아서를 읽으면 이제 이 성경이라고 하는 거는 구약과 신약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두 아들 얘기를 하는 건데요. 이 이야기는 어렵지가 않습니다. 사실은 하나님은 창세기 15장에서 아들이 없었던 가나안에 들어온 뒤에 그 75세 때 들어왔어요. 아들이 없었어요. 누구에게? 아브라함에게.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아들을 주겠다고 하셨죠. 그런데 그게 이제 약속인 거예요. 그게 약속인데 믿음이라고 할 때 우리가 이제 그 아브라함이 그걸 믿었어요. 15장에 보면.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의 믿음을 의로 여겼다 그랬습니다. 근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한국의 많은 그리스도인들 여러 가지 교회들 전하는 걸 보면 믿음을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드물어요. 네? 데살로니가 전서 3장 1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바울 사도가 내가 너희들의 얼굴을 보고 싶은데 그러면 내가 너희의 믿음에 부족한 것을 채워주고 싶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온전하지 못한 부족한 상태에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믿었으면 됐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나라에. 그럼 구원받았다, 그럼 다 됐다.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지 않고 분명히 15장에, 창세기 15장에 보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누가? 아브라함이. 그런데 16장을 여러분 읽어보시면은 아브라함이 실수를 합니다. 한 10년이 지나도 그런 약속을 받은 뒤에 10년이 지나 아기가 안 나오니까, 아들이 안 나오니까 긴장이 됐죠. 그러니까 이 하가 여기 하가라고 하지만 구약에는 하갈이라고 그랬잖아요. 그건 사라의 여종이에요. 종. 예, 여종을 통해서 아들을 만들죠. 그때 이제 힘이 아직은 있을 때니까 긴장이 됐겠죠. 아들을 낳는다고 하셨는데 왜 아들이 안 나오지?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지나면 아예 날 수 없을 것 같으니까 이제 자기들의 궁리로 기력이 있을 때 어차피 사라는 못 나니까 아들이 없으니 이제 출산할 수 없는 것 같으니까 그 여종을 데려다가 아들을 낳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건 뭐냐면은 아들을 낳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문제는 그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낳느냐가 중요하다. 이 소리를 이제 사장이 하는 거지. 사실 어려운 얘기가 아니에요. 아들을 낳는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아브라함은 그건 믿었어요. 근데 누구를 통해서 낳느냐, 이것이 문제인 거예요. 이제 쉽게 말하면 율법이다. 하갈은 율법을 예표합니다. 하갈은 여기서 그랬어요. 율법을 예표하고요. 근데 이제 이 누구죠? 이 사라. 근데 결국은 이제 이스마엘을 낳았어요. 그래 이스마엘은 무엇을 예표하냐면 율법을 지킨, 그러니까 율법을 지킨 결과, 그건 종을 낳는 것밖에 없다. 율법 아래 있게 되면 종이 된다는 얘기를 계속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17장에서 하나님이 13년 만에 이스마엘을 낳은 후에 아브라함에게 13년 만에 나타나요. 그때는 아브라함의 나이가 몇 세냐? 99세입니다. 아들을 낳을 수 있느냐? 없습니다. 사라 나이는 90세입니다. 이빨 다, 아니 이빨 얘기하지 말고 그냥 어쨌든 뭐 아기를 낳을 수 없다. 예, 신약성경에는 사라의 경수가 끊어졌다. 아브라함의 몸은 죽은 것 같이 됐다. 이런 상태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고 하시면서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게 17장이에요. 자, 15장에 약속했죠. 16장에 실수했죠. 17장에 하나님이 13년 만에, 그러니까 13년간 아브라함은 이스마엘을 하고 참 이스마엘이라도 아들이니까 그래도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침묵, 말씀이 없어요. 13년 만에 나타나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그 표현이 히브리어로는 엘샤다이라는 말 들어봤죠. 그것은 처음으로 사용한 말이에요. 하나님이 당신의 이름을 엘샤다이. 이거는 전능하다만이 아니에요. 이 원래의 뜻은 나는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다. 나는 너네의 필요를 모든 걸 충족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다라는 뜻이에요. 엘샤다이가. 그리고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거는 완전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믿음에 있어서 믿긴 믿었어요. 15장에. 완전하지는 않았다는 뜻이에요. 그리고서 17장에 그 99세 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다시 합니다. 언약을 하고 할례를 받으라고 하는 거 17장에 나와요. 너넨 다 할례를 받으라. 그 할례라고 하는 건 뭐냐면 육체를 베어내는 거예요. 그러면 왜 할례를 받아야 되냐? 할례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할례를 받았다는 것이 이스라엘의 표예요. 하나님의 백성의 표시예요. 할례를 받지 않았어. 그러면 너는 하나 이스라엘 백성 아니에요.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을 깨달아야 돼요. 그게 뭐냐? 자, 믿음이잖아요. 아브라함의 15장이 믿음이잖아요. 근데 그 믿음을 믿었어요. 그렇지만 그 믿은 대로 그분의 약속이잖아요. 하나님이 아들이 있게 하겠다. 그 믿은 대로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그것을 성취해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에요. 그 얘기를 한 거예요. 17장에.
네가 이루는 게 아니야. 내가 하는 거야. 그래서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낳을 거야. 사라는 뭘 뜻하냐? 뭘 예표하냐? 은혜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과 사라의 은혜가 합해졌을 때 이삭이 나와요. 자, 그러면은 왜 하가를 통해 낳으면 안 되는데 아들만 낳으면 됐지? 그것은 하나님께서 네가 했잖아. 네가 했잖아. 너는 아니야. 우리 유병헌 목사가 길게 얘기를 했는데 분석하면서 바로 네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네가 아니야. 내가 해야 되는 거지. 예? 그래서 약속하신 분도 하나님이고 그 약속을 성취하시는 분도 하나님이고, 그러면 아브라함의 실수는 무엇일까요? 그 때를 못 기다리는 거죠. 그분이 이루실 것, 내가 늙어서 힘이 없고 아무것도 못할 때가 돼도 하나님은 언약하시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루실 거고, 그냥 있어도 자기가 하가를 취하고 어떻게 어떻게 기력이 있을 때 어떻게 하고 이게 안 해도 이루실 거야. 내 몸이 완전히 죽은 것 같이 돼도 하나님은 그분의 약속을 이루실 거야 하고 믿는 게 완전한 거예요. 완전한 믿음. 그래서 그분이 하시는 거지, 하나님이 우리가 하는 것을 육체라고 하고, 육체 행위, 율법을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언약하신 것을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해주시는 걸 은혜라고 그래요. 네, 지난주에도 얘기했죠. 근데 이게 한 번 얘기했다고 들어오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제가 또 한 번 오늘 얘기를 하는 거지. 그 중간에 할례라고 하는 게 있어야 된다는 건 뭐냐면은, 너의 육체는 네가 해서는 안 된다는 표를 네가 둬. 할례라고 하는 것은 구약의 하나의 예표예요. 육을 베어내는 겁니다. 근데 신약에 와서는 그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십자가에서 우리 육체가 못 박히는 것을 뜻해요. 그러니까 누가 이제 갈라디아 6장에 한 절만 제가 읽어드릴게요. 6장 16절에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이스라엘이라는 말을 하거든요. 응? 왜 여기서 이런 말을 했을까? 어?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을 원하세요. 이스라엘은 예표예요, 구약에. 진짜 하나님의 이스라엘이 누구냐면요. 어?
사라를 통해서 얻은 이삭과 같이, 예? 자기 힘을 보태지 않는 사람들, 즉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마음속에 깊이 받아들여서 온전한 믿음으로 자기 힘을 쓰지 아니하고 그분이 오직 우리 속에서 역사하실 것만 믿는 그런 사람들, 그것을 참된 할례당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서 3장에 보면 뭐라고 했냐면은, 빌립보서 3장 이거 읽어드릴게요. 3장 3절이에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당이다. 골로새서 2장에도요, 할례가 무언가가 자세히 나와요. 육적 몸을 벗는 것이요 곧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우리는 그 할례를 이미 받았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믿음, 기다릴 수 있어야 돼요. 그분이 아무리 내가 늙어도, 아무리 모세는 80세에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모세의 기도를 보면 시편 90편에 80세면 이미 끝난 거, 인생이. 근데 그때 하나님이 호렙산에서 모세를 불러서 40년을 썼어요. 우리의 가장 큰 문제는 사울처럼, 응? 때가 안 됐는데 사무엘이 와야 되는데 급하잖아. 백성들 흩어지고, 어? 블레셋은 쳐들어오고 큰일 났잖아. 기다리는 사무엘 안 오잖아. 제물을 가져와. 내가 드릴게. 이렇게 조급한 것을 육체라고 그래요. 못 기다리는 거지. 예? 무엇이든지 끝까지 믿음으로 하나님은 이루신다. 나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루신다. 내가 믿은 대로 이루신다. 이런 믿음으로 내 무언가가 나오지 말아야 되거든. 응? 그것이 바로 십자가를 아는 사람이에요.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의뢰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누구라고? 하나님의 이스라엘이라고. 그것이 현재의 교회고 참되게 하나님이 얻고자 하는 이스라엘이에요.
예. 귀한 말씀이죠. 갈라디아서 굉장히 귀한 말씀입니다. 예? 이러한 말씀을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이런 말씀을 받을 수 있는 건지 참 나는 이해가 안 가요. 예? 여러분들과 함께 이러한 말씀을 나눌 수 있다는 게 나는 너무 축복이에요. 예? 아, 그렇구나. 아니, 이 말씀을 이해만 할 수 있는 것도 얼마나 좋은데. 아, 그 말이구나, 그게. 예? 나 아들만 낳으면 되는 줄 알았더니, 예? 그게 아니네. 왜 하갈을 통해 되면 난 건 안 되고 왜 사라를 통해 나야 되는 거지? 거기는 자유자라고 그랬는데, 예? 그거는 사라가 날 수 있는 능력도 없고 아브라함도 능력이 없는 거예요. 완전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그분이 약속하시고 그분이 이루신 거예요. 그럼 아브라함 뭐지? 믿은 것뿐이죠. 그래도 17장에도 웃으면서 믿었어요. 웃으면서 아, 참네, 내가 무슨 아들을 낳아 이러면서 믿었다고요? 그 믿음을 하나님이 귀하게 여겼어요. 예? 우리는 다 믿음이 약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믿도록 인도해 주셔요. 왜 그러죠? 택하셨잖아. 이미 아브라함도 실패를 했지만 결국 믿게 도와주시잖아. 그것까지도 믿으시라고. 그럴 때 여러분과 우리는 명실상부하게 하나님의 이스라엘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자, 믿음이 부족한 것도 알았죠. 아브라함이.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이렇게 믿음이 온전케 될 수도 있겠죠. 이런 말씀을 들을 때, 아, 그럴 수 있겠구나. 그러나 우리는 믿음이 완전하게 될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믿음을 더할 수 있죠. 주님께 감사합니다. 예.